자, 할렐루야.
아멘.
오늘 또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께서 에벤에셀 찬양 방송에 우리를 초대해 주셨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좋은 기회를 주셨고 우리에게 이렇게 에벤에셀 찬양 방송에 올 수 있도록 또 생명을 주셨고 호흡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모두 다 이 코로나로 온 세상이 들썩한 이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서 건강한 몸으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죠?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셨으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여기까지 인도하신 우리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두번 가정 위에와 교회 위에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 위에 함께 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되겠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아, 내가 죽고 그리스도로 살자.
아멘.
네, 할렐루야.
아멘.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가 죽고 그리스도로 살자.
내가 죽고 그리스도로 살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할렐루야.
아멘.
예, 나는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아, 죽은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어, 우리의 모든 삶이 옛자가 죽어서 이제는 펄펄펄 살아있으면 문제를 많이 일으키기 때문에 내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 못합니다. 그래서 내가 죽어야 죽는 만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역사를 하십니다.
아멘.
그리스도께서 일하시는 것이 내가 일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낫습니다.
아멘, 아멘.
훨씬 더 아름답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나의 힘으로 뭘 하려고 하면 너무 힘들고 너무 고통스럽고 그렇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나 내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면은 모든 일이 주 안에서 아름답게 해결되어지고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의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우리 가정에도 우리 교회도 이 에벤에셀 찬양방송 위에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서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한 임마누엘 에벤에셀 찬양방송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여기 오시는 우리 각자 모두가 다 한 사람 한 사람 심령 위에 우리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은 죽고 그리스도가 나타나기를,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그리스도의 역사가 나타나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타나고 그리스도의 생명 역사가 나타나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참으로 우리 하나님의 이 말씀은 우리가 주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암송하면서 우리 가슴에 두고 우리 가슴에 두고 나타날 수 있도록, 그리스도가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가 늘 붙잡고 기도해야 될 그러한 내용 같습니다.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은 그래서 나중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너희, 너희를 두고 이제 사도 바울은 자랑을 이렇게 합니다. 너희를 향한 자랑을 어떻게 하는가 하면, 사도 바울은 원래 자랑을 참으로 싫어했습니다. 그리스도 외에는 자랑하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보면 자랑을 합니다. 어떤 자랑을 하는가 하면은 내가 날마다 죽노라. 카드 헤메란 아포드네스코. 내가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죽는 것을 자랑을 했습니다. 내가 너희를 두고 단언하면 내가 날마다 죽노라. 오늘 우리, 우리의 삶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어디가 내가 가든지 나를 따라다니면서 어렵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면은, 아, 내가 뭐가 죽어야 되는가? 죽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서 내 인생을 인도하리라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모두 다 한번 살아있는 부분이 뭐가 있는가 하면, 혈기가 살아있습니까? 아니면 고집이 살아있습니까? 나의 옛 자아가 어떤 것이 살아있습니까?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난 다음에 살아있는 부분은 사도 바울처럼 날마다 죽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메시지는 여기에서 끝나겠습니다.
아멘, 아멘.
나는 죽고 예수로 살자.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